있는데
바닥에 뭐야?
나 이거. 귀엽네. 그치?
자,
자, 송우. 오? 오, 맛있는 냄새. 빼용.
아, 이거 미지근한데?
아, 그래, 그럼 그거 했어.
캔과자 여기 많네.
와, 이쁘다.
Welcome.
우와, 와, it's so beautiful. 와, nice. 너무 예쁜데?
오케이. 지금 편집을 끝내고 편집하는 동안 여기서 뭐 시켰어요. 뭐 시켰는지 모르겠어. 뭐 시켰어?
약간 매운맛 닭 어쩌고저쩌고랑 바닥 거는 나시고랭 말고 뭐지? 닭으로 된 거? 벤시고랭?
그리고 여기 이렇게 정수기가 있어가지고 컵라면을 해가지고 저녁 먹으려고요.
경주 들어올 뻔했네. 맛있어?
아니? OS 홈런볼은 초코하고 어울리는데 이 홈런볼의 과자는
OS 피스타치오.
그 피스타치오랑 별로 안 어울려.
수 있겠지?
별로 이렇게 보니까 안 커 보인다. 맥주는 한 병밖에 못 마셔요.
그치, 좀 그렇다.
발리 첫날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더반의 top하고 프리톱. 그리고 이거는 팬암 건데 인스타 광고 찍으려고 가지고 왔는데 너무 편해가지고 오늘도 맸어요. 오늘은 일단 센소리움 나가보려고 하는데 밖에 지금 비가 와가지고 비를 최대한 덜 맞으면서 출발해보겠습니다. Thank you. 아우, 커피 맞았다.
맛은 모르지. 먹을
뭘 엄청 뿌려대, 그치? 조금 조금씩 먹을 거야. 맛있다. 왜냐면 아직 비키니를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제 밤에 포기했잖아.
맛있다. 고수 좀 들어가 있어서 맛있다. 아보카도랑 고수랑 너무 맛있지. 너무 귀엽다. 발리집 하나 사야지. 너무 귀여워, 나시고랭.
나사 비행기 보는 거 같지.
그러니까. 진짜 귀엽다.
이거 어제도 본 거 같지 않아?
맞아.
우리나라에서?
대구 무슨 sunrise 뭐 어쩌고.
이거 A 인쇄된 거 봐봐. 흘러내린다, 흘러내려.
손으로 그린 것 같아.
엄청 칠한다, 그치?
다듬질 자체가 어설프긴 하다.
뭐 장인이야?
크림이야, 크림. 예, 이렇게 물어볼까? 뒤에
아.
이것도 이쁜데?
뭐? 그 뭐야? 키높이 되는 것도 너무 좋다, 이거. 괜찮아, 그치? 테이블 진짜 예쁘다. 냉장고도 엄청 커가지고 좋고. 그리고 콘센트가 되게 잘 없다고 하는데 여기는 되게 곳곳에 엄청 많아요. 이렇게 그리고 에어컨도 두 대 빵빵하게 틀면은 너무 시원하고, 여기는 옷장 있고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은 이렇게 돼 있어요. 짠, 저희 숙소입니다.
오늘 어떻게 보면 발리 거의 첫날인데 발리 짱구 지역 아까 나가가지고 거의 다 둘러보고 왔거든요. 생각보다 교통체증이 그렇게 크게 없는 것 같아요. 뭔가 길이 좁아가지고 그 오토바이가 너무 많아서 약간 좀 정신없는 느낌이지 방콕에 비하면 저는 별로 심한 거 모르겠고, 이번 발리 여행은 좀 처음 온 여행지다 보니까 준비를 안 하던 것들을 준비를 했는데 여기 수도관이 노후화돼가지고 물이 진짜 안 좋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준비한 게 이 샤워 필터. 샤워 필터도 생각보다 그렇게 더러워지지 않아가지고 발리에 대해서 엄청 걱정을 많이 하고 왔지만 생각보다 그런 걱정만큼은 아니다. 그리고 장염약도 원래 약을 좀 준비해서 여행을 갖고 다니는 편은 아닌데 소화제랑 해가지고 약을 좀 많이 챙겨왔고, 요거는 진짜 지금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벅스 제로 스프레이인데 이카리딘이 들어간 거를 사야지 효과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요 내부가 약간 모기가 한두 개 있었는데 요거 뿌리고 잤는데 모기를 하나도 안 물렸어요. 그리고 이번 여행에 또 챙겨온 게 요 리스테린입니다. 짠! 벌써 진짜 엄청 많이 썼죠. 집에서도 너무 잘 쓰고 있어가지고. 왜냐면 여행지에 오면은 너무 좀 계속 쉴 새 없이 먹기 때문에 양치질 때를 또 놓칠 때도 많아가지고 이 리스테린을 준비하면 너무 좋더라고요. 요 작은 제품도 가지고 왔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양치를 생수로 해야 한다는 이야기도 되게 많아가지고 이 리스테린이 입속의 유해균을 제거해주는 효과도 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대용량 그리고 휴대용으로 많이 챙겼습니다. 이 리스테린이 색깔에서 알 수 있듯이 마일드, 저자극 순한 맛이에요. 제가 예전에 아이들 가르쳤을 때 양치질을 하기 어려운 상황일 때 리스테린을 사용하면 좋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 리스테린 제품이 보통 강한 맛이어가지고 애들 사용이 어렵거든요. 성인분 중에서도 예민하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마일드 저자극 순한 맛이 있습니다. 저도 약간 좀 매운맛에 예민해가지고 이 매운맛이 좀 싫어가지고 계속 막 입으로 헹궈내기도 했거든요. 근데 요거는 진짜 딱 약간 부드럽게 시원한 그런 아이스 민트 향이어가지고 요거 쓰면서 물로 헹구지 않고 한 번에 딱 깔끔하게 끝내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저도 리스테린 공부하면서 안 건데 이게 충치 예방 효과가 치약 대비 7배나 더 강하다고 해요. 저는 막 운동이나 씻는 거 요런 거는 막 향기도 예민하고 일주일에 몇 번 운동해야 되고 요런 거는 예민하게 관리를 하는데 솔직히 충치 관리는 그렇게 예민하게 관리를 잘 못하는 것 같아가지고 한 번 그러다가 치과 가면은 막 몇백씩 깨지잖아요. 요 리스테린을 사용하면 구취도 해결되고 이 입속의 유해균 제거에도 도움이 되고 제일 중요한 프라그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프라그 아시죠? 그 음식하고 침이 만나가지고 이게 치석이 되고 세균이 되고 그리고 결국 그게 잇몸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잇몸염도 발생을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칫솔 치실만으로 완전히 프라그를 제거하기 어려운데 요 리스테린을 사용하면 이 프라그 억제 효과를 5배 이상 누릴 수 있다고 해요. 솔직히 저 치실도 귀찮아가지고 너무 자주 안 하거든요. 근데 진짜 리스테린 알고 나서부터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프라그 제거에 도움이 된다고 해가지고 정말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이 양치 루틴에 포함을 시키면 되게 좋아요. 그래갖고 저도 화장실 세면대 눈앞에 보이는 데다 놓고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꼭 리스테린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더보기란에 꼭 참고를 해주시고, 저는 집에서도 너무 잘 사용하고 있지만 여행지에서도 지금 열심히 관리를 해보겠습니다. 특히 좀 발리가 생각보다 화장실들이 청결하지 않아가지고 밖에서 지금 음식 먹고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일몰을 보러 지금 비치클럽 해가지고 비치에 나가보려고 해요. 사진 한 장 찍을까?
그래. 한번 봐봐.
Here with the table on the beach area, we have also another option that will be
아, thank you.
이거 뭐가 없다.
오.
피클 대신 이거 먹으면 딱이긴 해.
되게 매력적인데? 아, 약간 맵고 시다 그랬는데 진짜 맵고 시다.
딱이지 뭐.
한여름에 쓰기 너무 좋은 뭔가 티 트리 추출물? 특히 이렇게 엄청 더운 나라 와가지고 이렇게 많이 걸은 날.
아니, 안 잠궜는데 이번엔 마지막이니까.
순두부찌개를 시켜봤어요.
홍합이 들어.
너무 맛있겠다. 빙닭 너무 맛있어.
딱.
빙닭?
어, 순두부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게 카사바칩이라고 해가지고 카사바가 감자가 아니고 어떤 감자 같은 작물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감자칩보다 훨씬 두껍고 단단한데 너무 맛있는데?
우리나라랑 똑같진 않은데 그래도 먹을만하지?
맛있는데? 얘도 출발했다.
숟가락이랑 아이패드 가져올게.
우와. 오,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건 순하네, 삼발소스. 근데 난 매운 거 좋아.
네.
옆집 이제 노래 껐다.
돼지랑 닭 중에 뭐가 더 맛있어?
닭도 맛있어. 오늘의 브리핑. 오늘은 발리 둘째 날이고요. 이렇게 입었습니다. 옆집 애들 때문에 완전 강제 기상을 해가지고 지금 근처 코펜하겐이라는 식당에 가가지고 브런치를 먹고 그 다음에는 크로스핏 오픈짐 가가지고 땀 좀 뺄 거예요. 그 다음에는 좀 스미냑에 있는 되게 조용한 비치 클럽인데 해변가랑은 연결이 아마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내부 수영장이나 그런 데가 되게 한적해 보여가지고 거기서 좀 조용히 시간을 보내고 마지막으로는 삼겹살에 소주로 마무리. 오늘 이렇게 계획입니다. 또 날씨가 엄청 좋아요. 숙소는 아마 내일 체크아웃 전에 여기를 좀 충분히 즐기지 않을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무너지는 거 아니야?
냄새 안 맡아봐?
먹기 싫어.
Thank you.
에어 스쿼트 10개, inchworm 5개, 버피 10개, 3라운드.
몇 라운드 할 건데 이렇게? WOD?
뭐 15분에서 20분 해야지.
아우, 벌써 토 나온다.
아니면 5라운드 정해놓고 하던지.
Thank you. Small one. 아씨, 다리 후들거려. 아. 이게 맛있겠다.
와, 죽인다, 죽여.
와. 우!
오, 여자분 한다. 와우. 뭐야. <laughs> 와, 꼬맹이 뛴다. 와! 또 올라왔어. 엄청 시원해. 나도. 응.
못했는데 좋다 이게 있어가지고.
짠. 와. 이거 안 떨어져. 아, 오케이. 응.
간장에 고춧가루 뿌려가지고 찍어 먹고 싶다.
아, 튀김우동 먹고 싶어.
아유.
불닭볶음면 먹고 싶다. 아, 무파 맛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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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
난 내게 더 맛있다.
난 내게 더 맛있어.
나 안 먹었지 그거. 안 먹어?
안 먹어.
I'm not a joyride, a hit and run.